예수님의 열두 제자들의 사역은 뭡니까? 예수님도 항상 회당에 들어가서 천국 복음을 전하고 귀신을 쫓고 병을 고치고, 마태복음 십 장 팔 절에 열두 제자들이 나가서 하는 게 뭐냐? 천국이 왔다고 전하고 그 다음에 병을 고치고 뭐죠? 죽은 자를 살리고 나병 환자를 깨끗이 하고 예, 에, 귀신을 쫓아내는 거. 이게 이, 이 사역이 지금 예수님이 승천하기 나서 마지막 다시 한번 당부를 해요. 너희들이 사역이 뭐냐? 교회가. 교회 제자라는 게 뭐냐? 교회 너가 나와 지금 종교를 가지라고 한 게 아니라 너와 나와 생명으로 하나가 되고 네 안에 성전이 됐다면 믿고 구원받은 사람의 표적이 나온다 이거야. 그게 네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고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짚고 독을 마셔도 해함을 받지 않고 병든 자에게 손을 얹으면 나으리라. 이거만큼 이게 영적이야 알아보는 겁니까? 이게 영적이야 이 말씀을 지금 분별하고 이 말씀이 지금 틀렸다 맞았다를 사람들한테 대해서 알 수 있느냐고. 아니잖아요. 영적이지 않아도 알 수 있잖아요. 근데 이것이, 이것이 표적이 뭐야? 믿고 구원받은 사람의 표적이라고 하잖아요. 교회는 왜 다닙니까? 구원받으려고 다니잖아요. 근데 주님이 구원받는 기준을 이렇게 얘기를 하시잖아요. 근데 너무나 이 사람들이 없는 시대에 와 있는 거예요. 하고 이것이 마치 틀린 것처럼 막 와, 와닿는 거예요. 이게 뭐죠? 저는 이렇게 봐요. 이 어느 단체가 어느 나라든지 개혁이 일어나야 한다. 개혁 갖고 지금 될 단계가 아니라 혁명이 일어나요. 지금 영적 혁명이. 옆 사람 보고 인사합니다. 내가 영적 혁명을 반드시 일으킨다. <laughs> 더 크게 내가 영적 혁명을 일으킨다. 아니 제가 지금 여러분이 가만히 생각을 해봐요. 제가 얘기하는 게 그러니까 뭐죠? 너무나도 이게 이게요. 상상할 수 없는 사역이 막 전개가 되는 거예요. 사실은 영의 세계를 들어가면. 지금 여러분이 지금 여기를 어느 한 스킬을 배우는 데가 아니에요. 스킬은 그냥 간단해요. 지금 여러분들은 기름 부음을 받는 거야. 지금 이, 지금 이 예배 속에서 이 컨퍼런스 속에서 주님의 영이 지금 기름 부음이 지금 계속 내려오는 거야. 그래서 이 기름 부음이 지금 여러분이 지금 나가서 이렇게 사역을 할 때 이 기름 부음을 끌어당길 수 있는 사람이 돼야 하는 거야. 그러니까 지금 이 은사적인 사역, 개별적인 은사적인 사역은 이